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워런 버핏이 지원하는 Nucoin이 폴리곤 기술을 선택하면서 폴리곤 코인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폴리곤은 매우 강력한 펀더멘털 및 기술 지표 덕에 올해 말이나 내년 초 가격이 두 배가 될 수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워런 버핏의 벅셔 해서웨이와 소프트뱅크의 지원을 받는 브라질 핀테크 회사인 누뱅크가 블록체인 및 디지털 토큰인 Nucoin을 위해 폴리곤의 수퍼넷 테크놀로지를 선택했다고 확인한 지 나흘 만에 폴리곤은 거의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누뱅크는 공식 발표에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고객에게 디지털 토큰을 airdrop할 계획이라며 이 토큰은 고객 충성도 보상 프로그램의 기반이 될 것이며 할인 및 기타 이점과 같은 혜택이 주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 결과 폴리곤은 삼 주 만에 영 점 구공 달러라는 최고가를 기록했고, 폴리곤 수퍼넷 테크놀로지는 네이티브 체인을 구축하려는 기업을 위해 블록체인 개발의 복잡성을 제거하는 기업 레벨의 솔루션이며, 흥미롭게도 누뱅크 이전의 게임 회사 게임 스위프트 가이 제품을 사용하여 맞춤형 블록체인을 출시했고, 폴리곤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로 폴리곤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서 유틸리티 및 staking 자산 역할을 하는 기본 토큰인 매틱에 대해 유사한 붐이 일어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블록체인 위크인 부산 비더블유비 이천이십이에서 폴리곤과 함께 세션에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양사는 지난 팔월 네오위즈의 웹쓰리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인텔라 X 구축을 위해 파트너십을 맺은 바 있는데요. 폴리곤은 비더블유비 이천이십이 첫날인 이십칠 일 폴리곤과 함께하는 디파이, 엔에프티, 웹쓰리 게이밍 생태계 구축 세션을 진행하고 현장에는 네오위즈 고성진 인텔라 X 총괄 본부장이 패널로 참가하며 박성모 폴리곤 한국 사업개발 리드와 오지스 박규원 씨비오, 큐브 엔터테인먼트 강승복 팀장과 함께 블록체인 게임 현황 및 생태계에 대해 논할 예정입니다. 특히 네오위즈가 개발 중인 인텔라 X의 핵심 가치 및 개발 방향과 네오위즈와 폴리곤이 함께 만들어갈 웹쓰리 게임의 비전, 방향성 등에 대해서도 소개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폴리곤의 전반적인 이슈들을 체크해보았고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현재 폴리곤은 시총순위 십일 위를 유지하고 있죠. 폴리곤 코인은 의외로 가격 방어를 잘해주고 있는 코인 중 하나이며 많은 대기업들과 협업 중에 있으며 그중 대표적인 기업 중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디즈니가 있는데요. 디즈니가 폴리곤을 선택한 이유는 이더리움의 보안성을 가져오고 확장성을 통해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는 폴리곤이 매력적이었다고 발표했으며 이러한 행보로 폴리곤은 많은 기업들에게 인정받은 사례로 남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머지 업그레이드로 인해 폴리곤도 함께 수혜를 받고 세콰이어로부터 올해 이월경 오천사백억가량의 돈이 유치도 됐으며 충분히 잠재력이 보이는 코인이라 생각합니다. 또 이번에 뉴뱅크 자체 토큰 Nucoin 네트워크도 선택받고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여러가지 상황들을 고려해봤을 때 많은 기업들에게도 러브콜을 받고 앞으로 얼마나 더 크게 성장할지 주의 깊게 체크해봐야 할 코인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러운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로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